박우량 전 신안군수, 이 사람이 이제 광복절 사면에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공직기관제 9명의 채용 비리와 연결돼 있어서 뭐 다 죄가 있으니까 사면이기는 하죠. 사면이라는 건 죄가 있지만 특별히 용서해 준다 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나오자마자 이 사람이 출마를 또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다 내년에 신안군수를 자기가 하겠다 하고 뭐 선언을 해서, 그래서 지금 뭐 무안, 안좌, 또 목포 막 이런 등등의 지역에서 거기에 대한 반발, 정신 차려라 같이, 예, 규탄대회 이런 어떤, 예, 정치적으로 이제 문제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사면을 했으니까 좀 조용히 있어 달라라는 이야기겠지요. 네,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뭐 이분이 예전에 그 사선 의원이시더라고요. 네, 그때 이 사람이 치적이 없는 거는 아닌가 봐요. 실무 능력이 또 있기는 하답니다. 햇빛 연금, 지역소득형 정책이랄까 뭐 그런 것도 내서 거기에 대한 어떤 실무 능력은 인정받은 내용이 있다고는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의 사면을 아마도 그 박지원 의원이 주로 요청을 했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박우량 이 신안군수가 뭐 출마 선언까지 했으니까 좀 자중하고 있는 분위기는 아니죠. 자, 이 사람의 지금 마음이 어떤가, 그리고 주변의 시선도 좀 볼게요. 이 사람의 지금 마음이 어떤가? 이 사람은 빨리 초심으로 돌아가서, 뭐 근데 초심으로 돌아갔다라는 게 조금 어폐가 있기는 한데, 그냥 사면된과 동시에 리셋이 됐다고 생각하는 느낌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부터의 마음으로 다시 잘 해보려고 해요 하는 심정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 그리고 주변의 눈치도 아예 살피고 있지 않은 거는 아닙니다. Ace of Cup, 나에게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고, 그래서 나는 이제 다시 어떤 정치의 출발선상에 서겠다 이기는 한데, 예, Two Wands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앞으로 어떤 이 정부에서의 역할 이런 거를 수행해 나가겠다 같은 마음이 있는 것 같고, 소드의 시종이니까요. 열심히 이 사람이 주변 눈치를 안 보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자기에 대해서 지금 욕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좀 관찰하고 있는 모습이 있기는 해요. 지금 보면 모이라이의 카드, 어떤 이 견우와 직녀의 카드, 부처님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어떤 지금 본인이 이 출마 선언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있잖아요. 이게 복귀를 하고 싶어서 한 거는 맞는데 내가 조금 섣불렀나 하는 마음이 없는 거는 아닙니다. 그 얘기는 출마를 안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발표를 너무 서둘렀나? 발표를 너무 서둘렀나 하는 그 마음이 있다라는 거고요. 박지원 의원의 요청 때문에 그랬을까? 이재명 대통령이 이 사람을 사면한 이유는 뭔가요? 아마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해서 리스트를 올렸겠죠. 그죠? 네, 사면한 이유는. 이재명 대통령도 과연 이 사람을 사면하고 싶었을까에서는 저는 아닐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5번 컵이 들어와 있어요. 그렇지만 심판에 데빌 카드가 들어와 있네요. 누군가가 강력하게 요청을 했고 이 사람의 사면에 이 뭐 조국도 사면에 대한 이 주변의 집착 이런 게 꽤 강했잖아요. 그런 게 이 사람에게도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막 쫄라대니까 아, 뭐 이거 안 해주면 계속 끌고 갈 거 아니에요. 다음번에도 다음번에도 얘기가 계속 나오니까 그냥 정리하고 그냥 다 해줄 사람 해주고 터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자, 궁금한 거는 이 사람이 과연 내년에 그 신안군수 <laughs> 출마해서 당선 가능성이 있나 좀 볼게요. 근데 군수 되는 거 아직 멀지 않았나요? 조금 빠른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이걸 좀 질문을 좀 다르게 할게요. 정계 복귀에 성공할까? 그 군수는 조금 먼 것 같아서 그냥 정계 복귀에 성공할까 보고 현재 시점에서 군수의 당선 가능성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이 사람 정계 복귀에 성공할까?
볼게요. 이 사람 못 나올 것 같아요. 나와도 떨어진다. 예, 안 돼요. 정계복귀 성공할까 해서 타워 떴으니까요. 안 되겠죠. 이거는. 뭐 지금 봤을 때 이 사람에게 러버스와 3번 컵, 이 사람하고 친한 사람들이 있다. 당내에 이 사람을 구면하고 같이 잘해보려고 하는 그 뭐라 그럴까 팀이 있는 것 같아 보이는 모습인데요. 네. 그런데 이 사람이 밖에 나온 거에 대해서 매우 마음에 들어 하지 않는 사람들, 어떤 시비거리 이런 거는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봤을 때 이 사람은 좀 안 돼 하는 이미지가 있어요. 어떤 부패한 정치인 같이 보는 느낌, 그런 게 있어서 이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쇄신을 하고 싶다. 나 다시 시작하면 돼. 이고 어떤 아직까지는 이게 그러면은 진짜 완전히 사람들이 이 사람의 이미지를 좋게 생각할 만큼 어떤 시간의 텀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3년형을 받았다. 그러면 교도소 밖에서 뭐 예를 들어 1년을 뭐 2년 살았고 1년이 남았다. 이러면 교도소 밖에서 1년을 조용히 지내고 그러고서 감사합니다 하고의 출발이어야 되는데 이거는 완전히 다 이게 상쇄가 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기존의 그런 지지 기반이나 기존에 갖고 있던 그 시스템이나 그 위치, 요거는 전혀 포기하고 싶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나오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무모하게 밀어붙이고 있다인 건데, 네, 안 됩니다. 이거는. 예, 정계 복귀가 지금의 타이밍에서 이 사람은 잘 되기가 어렵다. 타워가 나온다는 거는 뭐를 생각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이 저지른 어떤 과거의 비리라든지 이런 게 이게 조용히 덮여지는 게 아니라 계속 뭔가 폭로, 일깨워짐, 그 사람이 뭔가 하려고 그러면 거기에 방해로 그게 자꾸 들어온다든지 그럴 수 있죠. 예. 이 사람이 뭐 이런 상태에서 출마도 어려울 것 같지만 신안 군수가 또 될 수 있나? 될 수 있나요?
뭐 요거에 대해서는요, 아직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완전히 안 된다라고 막 딱 정해서 볼 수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어려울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게, 자, 일단 나 하겠다 하고 완제 에이스 뭔가 할 수는 있죠. 근데 여기에 데빌이 따라옵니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이 사람의 어떤 과거의 행적, 잘못됐었던 것, 그거에 대해서는 꼬리표가 계속 쫓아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교황의 카드가 나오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그 주변에 이 사람에게 대한 어떤 적대적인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품느냐에 따라서 이게 당락이 결정이 될 거라고 봅니다. 결과는 심판이거든요. 네. 이게 좋은 방향이라기보다 어떤 것이 폭로되고 안 좋게 흘러갈 가능성이 더 퍼센테이지적으로는 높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기회가 잘 주어진 거를 자기가 자기한테 지금 반대하고 욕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끌어모을 수 있냐? 요게 쉬운 모습은 아니지요. 계속 꼬리표는 따라 붙는다 입니다. 네, 그래서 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요거는 뭐 나중에 출마했을 때 다시 읽어야 될 문제일 것 같습니다. 네, 정계복귀가 순조롭지는 않다.